그렇게 시작된 본격 시장 먹방. 첫 번째 선택은 과연 뭘까요?
아, 그치. 이게 바로 강원도의 토속 음식 아닙니까?
토속 음식 올챙이 국수. 시원한 여름 별미죠.
옥수수 국수야, 옥수수.
옥수수를 갈아 만든 면, 흔히 먹는 밀가루 면과는 또 다른 맛을 자랑합니다.
식감이 되게 특이하다. 그냥 후루룩 후루룩 그냥 훅 넘어가네요.
노인네들은 이게 후룩후룩 넘어가니까 간장만 타도 그냥 잘 넘어가잖아. 그러니까 배가 부르니까 이게 좋다는 거예요.
후루룩 넘어가는 옥수수 면만큼이나 부드러운 식감 자랑하는 시장표 옛날 치킨도 별미죠.
칼집을 넣어야지 뼈 있는 데가 잘 익고 또 부드러워요.
즉석에서 갓 튀겨낸 시장표 옛날 치킨, 식기 전에 맛봐야겠죠.
겉은 바삭, 안에는 촉촉. 촉촉 아니에요, 촉촉이에요.
그리고 이어진 오늘의 마지막 선택.
나 지금 엄청난 걸 발견했어. 뭐야? 이리 와봐. 여기 봐. 이게 다 시식용이에요.
인심 한번 후 하시죠.
뱃속에 채워가는 건 공짜고 봉투 뜯어서 담는 것만 저울로 달아서 계산해드리고 있습니다. 마음껏 드시고 가세요.
넉넉한 인심만큼 다양한 종류를 자랑하는 옛날 과자. 전부 즉석에서 바로 만드는데요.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? 남녀노소 옛날 과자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.
양치할 거예요?
네.
정말? 어떻게 할 건데요?
1,000원만 주세요.
치카 두 번.
<laughs> 귀여워. 치카 두 번 할 거예요?